안녕하세요. 길벗 아카데미 영어과에서 강의하고 있는 유은별입니다. 일, 어, 강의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강평. 오늘 제가 받은 문제는 중이, 중삼 학생들 응용어법 문제고요. 구십 점 이상의 학생들을 대상으로 강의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일 번 문제 같이 읽고 주제 먼저 찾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문장을 보시면 The rate of speed at which one is traveling will greatly determine the ability to process detail in the environment예요. 첫 번째 문장에서 주어를 찾아서 명확하게 해석을 해보겠습니다. 왜냐하면 주제가 먼저 나올 가능성이 가장 크니까요. The rate, 비율인데요. of speed, 스피드의 비율이에요. 그러니까 속도감이 어떠한 속도감이냐면 which one is traveling, 누군가가 다니는 속도감이에요. 걸어 다니거나 그러니까 tra,
지시봉을 쓰면서 그 포인트를 맞추세요.
traveling 하는 네, traveling 하는 속도의 비율이 will greatly determine 이래요. 결정을 한다는데 무슨 거를 결정하냐면 the ability to process detail in the environment. 환경에 있는 세부적인 요소를 처리할 수 있는 능력을 결정한대요. 그러니까 첫 번째 문장부터 약간 주제 비슷하게 중요한 이야기가 나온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주제가 이어질지 안 이어질지는 두 번째 문장에서 같이 읽어보면 될 것 같습니다. 우선 중요한 내용은 스피드의 속도, 그러니까 속도의 비율이 어, 주변 정보의 디테일을 결정하는, 그러니까 주변 정보의 디테일을 처리할 수 있는 능력을 결정한다는 내용이었습니다. 두 번째 지문, 아, 두 번째 문장 Human senses are adapted to the speed to which humans move through space under their own power while walking인데요. 갑자기 evolutionary terms 나왔네요. 진화 이야기가 왜 나오지? 근데 이렇게 읽으면 안 되죠, 글을. 왜냐면 첫 번째 문장과 분명히 관련 있는 내용이 나올 테고 우리는 글을 읽을 때 해석을 하는 게 아니라 이 지문이 어떻게 연결이 되는지를 알아가면서 글을 읽어야 되니까 진화론적 관점이 왜 나왔는지를 이 글이 말하려는 게 뭔지를 계속 이해하면서 읽어야 돼요. 그러니까 진화론적 관점에서 보면 human senses, 인간의 감각들은요, are adapted, 적응을 해왔대요. The speed, 속도에 적응을 해왔는데 어떠한 속도냐면 어, to which humans move through space예요. 우리가 공간을 걸어 다니는 스피드예요. Under their own power while walking이에요. 그러면 아, 이 내용을 보면 인간이 주변 정보를 세세하게 파악하고 처리하는 능력은 속도와 관계가 있고 진화론적 관점에서 봤을 때 그 스피드는 우리가 어디에 적응을 해왔냐면 걸으면서, 우리의 힘으로 걸으면서 공간을 돌아다닐 때 그 스피드에 적정하게 우리는 적응을 해온 거예요. 그럼 여기서 이 두 가지 문장을 어떤 말을 하고 있는지 이어서 우리가 해석을 해보면 아, 스피드는 우리가 정보 처리하는 능력을 결정하는데 그게 우리가 걷는 속도에 진화를 했으면 그 속도에 맞춰 있겠구나라는 건 어느 정도 짐작할 수 있어요.
다음 문장까지 한번 더 읽어보겠습니다. Our ability to distinguish detail in the environment. 같은 이야기 하고 있습니다. 환경에서 디테일, 세부 정보를 구별할 수 있는 우리의 능력은 is therefore 결과적으로 ideally suited, 아주 이상적으로 잘 맞아 있는데 to the movement, 움직임이에요. At speeds of perhaps five miles per hour and under. 이것도 같은 얘기하고 있죠. five miles가 속도가 정확하게 얼마인지는 모르겠지만 아마도 짐작컨대 중, 중간에 있는 그 문장을 통해서 아, 인간이 걷는 정도의 속도라는 것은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까지 보면 우선은 주제는 찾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완벽하진 않지만 끝까지 읽어봐야 돼서. 그래서 한번 보면 인간의 이동 속도가 주변 환경의 세부 정보를 처리하는 능력에 영향을 미치거나 큰 영향을 미치거나 내지는 결정한다. 한다로 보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뒤에 이어지는 내용을 보면 fastest users of street motorist가 나와요. 그러니까 위의 내용과 이어질 때 보면 구체적으로 예시들이 나왔잖아요. 그러니까 얘 같은 경우는 끝까지 읽어볼 필요는 없겠죠. 구체적으로 예시가 나왔으면 주제문을 뒷받침해주던지 아니든지, 그러니까 뒷받침해주는 문장이 나왔을 테니까. 그러니까 쭉 그냥 이 부분을 생략하고 어, 다른 정보, 추가적인 정보가 없는 것 같아서 마지막 문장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마지막에 두 문장. On the other hand, 어, 반대되는 얘기 나오는 데가 아닌 것 같긴 하지만 어쨌든 pedestrian, 이 pedestrian travel, 도, 보행자가 걸을 때 being much slower, 훨씬 더 느린 보행자가 걷는 것은 allows, 가능하게 하는데요. appreciation, 감상하는 거나 그러니까 보는 것을 가능하게 하죠. environment detail, 그러니까 환경적인 디테일을. 마지막 문장 살펴보면 joggers and bicyclists, 그럼 여기 앞에 나와 있던 예시, 구체적인 예시 나왔고 마지막에도 joggers와 bicyclist, 그러니까 속도가 어떻게 달라지는지에 대한 구체적인 얘기 예시가 나왔고 그렇게 되면 뒤에 있는 내용에 추가적인 정보가 없고 주제에 대해서 계속 반복되고 있기 때문에 마지막 얘기 어, 주제 변경 없이 일 번 이동 속도가 인간의 환경 처리, 그러니까 환경 디테일들 처리하는 능력에 결정, 뭐 영향을 미친다. 맞는 것 같습니다. 근데 체크포인트 첫 번째를 살펴보면 잘 보이지 않긴 하지만 the speed to which를 the speed at which로 바꾸겠습니다. 두 번째 체크포인트에서는 해석을 해볼게요. Joggers and bicyclists fall somewhere. 그러니까 걷는 사람, 그러니까 걷는 것보다 약간 빠르게 조깅하는 사람들이나 아니면 자전거를 타는 사람들은요, 어딘가에 떨어질 거야. 뭐에 떨어지냐면 these polar opposites예요. 이 양쪽 극단인데 하나는 motorist겠고 나머지 하나는 pedestrian이겠죠. 걷는 사람과 오토바이를 타는 사람 그 중간 어디쯤 떨어지겠죠. 와, 일, 아, 이 jogger들아 대명사가 나오면 반드시 대명사를 뭔지 가져다가 해석을 해야 돼요. 이게 그만큼 중요한 문제이기도 하고 그렇지 않으면 글을 전반적으로 읽으면서 내용을 파악할 수 없고 그냥 해석에만 멈추게 되니까 그렇거든요. 그러니까 they가 나타내주는 건 joggers나 bicyclist겠죠. 그러니까 joggers나 bicyclist 같은 경우는 빠르게 달리는 거예요. 빠르게 돌아다닙니다. pedestrian보다는. 그런데 their speed, their rate of speed, 그 어, joggers나 bicyclist의 스피드의 비율보다 비율은 is ordinarily much slower, 훨씬 더 느리대요. Than the one of typical, the typical motorist인데요. 이것도 그냥 해석만 하다 보면 쭈르륵 어, 문제 없이 읽힐 것 같아요. 근데 그래 내용을 이해하려고 하다 보면 이 one이 해석이 잘 안 되는 것 같거든요. 그래서 그들의 속도인데 그들의 속도가 평균적으로 더 느리대요. 무엇의 속도보다이냐면 typical motorist겠죠, 아무래도. 그러니까 그 오토바이라고 해야 오토바이 타는 그것보다는 속도가 느린 거죠. 그러니까 the one이 아니라 앞에 내용을 반복하기 싫어서 대명사를 계속 쓰듯 후치 수식이 가능한 that으로 받겠습니다. 왜냐하면 스피드 자체가 불가산 명사니까요. 두 번째 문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문장부터 보면 A young man was going to graduate soon from college. 어린애가 이제 좀 있으면 대학교 졸업을 한대요. For his graduation gift, he wanted a beautiful sport car. 그는 졸업 선물로 받고 싶은 게 뭐였냐면 스포츠카였어요. 그래서 첫 번째 문장 읽으면 이게 뭔가 주제를 전달하고자 하는 글은 아니에요. 그러니까 읽을 때 이 하나의 사건, 스토리가 나왔는데 이 스토리에서 저자의 감정이 어떻게 변했는지를 확인하면서 읽으면 어떤 문제든지 충분히 해결은 가능할 것 같습니다. 첫 번째 보면 어쨌든 대학교를 졸업하니까 스포츠를 가, 스포츠카를 갖고 싶은 거야. 얼마나 떨리겠어요. 맞죠? He knew his rich father could buy one easily. 그러니까 아빠가 부자이니까 하나 어, 졸업하면 쉽게 사줄 수 있을 거야. 그래서 그는 아빠한테 말했습니다. 그가 원하는 것을. 이거는 그냥 스토리니까 쭉 읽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빠르게. On the morning of his graduation. 근데 졸업식 날 아침에 그의 아빠가 그에게 선물을 주었어요. 그리고 그 남자는 열어봤어요, 박스를. 그런데 그가 발견한 것은 아름다운 성경책이었어요. 느낌이 어떻습니까? Happy하지 않죠? <laughs> 그럼 처음에 기대감을 가지고 있었는데 우선 스토리니까 감정 변화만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대감을 가지고 있었는데 성경책이 나왔어요. 근데 기독교인이어도 그렇게 반갑진 않을 것 같아요. 맞죠? 자, 실망을 하게 되는 이야기가 나왔네요. 그 다음에 아, in his, 아, with his name written on it. 이름까지 써주셨네. He got angry. 화가 났어요. And ran out of the house. 집을 뛰쳐나왔고 몇 년이 지났어요. The young man was successful in his business. 그리고 어, 사업에서 성공을 거뒀고 happy life를 살고 있는데 but 근데 he never went back to his father, to see his father. 아빠를 보러 가지는 않은 거예요. 그러니까 one day he received the sad news in which his father passed away. 근데 아빠가 돌아가셨다는 슬픈 소식을 듣고 When he arrives, arrived at his father's house, 아빠 집에 도착을 했는데 he suddenly felt sorry. 갑자기 좀 미안한 감이 들었었던 거죠. Uh, for staying away from his father so long. 너무 오랫동안 아빠를 안 찾아가서. 음. After the funeral, he found an old Bible in his father's room. 그리고 그 바이블을 찾아, 그러니까 바이블을 찾았는데 그 아빠 방에서 with tears, 눈물을 흘리면서 he opened the Bible, 바이블을 열었고 and began to run the pages. 그걸 읽기 시작했어요, 성경을. As he did, 그가 성경을 읽기 시작했을 때 a car key dropped from the back of the cover. 근데 자동차 키가 거기서 떨어진 거예요. 느낌이 어땠을까요? 후에 어, 후회 막급이겠죠. 요 정도의 스토리 라인이 쭉 있습니다. 그러니까 세 번째 체크 포인트를 찾아보시면 For his graduation gift, he wanted a beautiful sports car. 잘 보이지 않는데 beautiful sport car를 스포츠 카로 바꾸도록 하겠습니다. 사 번 체크 포인트는 sad news in which를 동격 명사절의 that으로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삼 분 잡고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체크 포인트에서 the speed which 같은 경우는 어, 우리가 글을 읽을 때 문장 내에서 문법적인 요소들만 따지게 되면 사실 잘 안 보일 것 같긴 합니다. 왜냐하면 관계부사를 이끌 때 to which 다음에는 완전절만 나오니까 완전절이 지금 잘 나와 있어요. Humans 주어 나왔고 move 움직이는데 through 전치사 다음에 명사 완전절 나왔습니다. 그래서 문법적으로 잘 틀리는 거 보이진 않는데 앞에 속도일 경우에는 전치사 to가 아니라 at으로 바꿔줄 수 있어야 되거든요. 거 이제 to가 아니라 정확한 시간을 나타내는 전치사 at으로 바꾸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체크 포인트는 the one 부정대명사에서 후치 수식을 받는 that으로 바꾸도록 하겠습니다. 이 문제도 역시나 결국에 해석이 중요하다라는 게 잘 드러나는 문장인 것 같습니다. 이게 해석을 할 때 얘가 뭔지 계속 이해하려는 말을 기억하고서 그 흐름에 맞춰서 해석을 하지 않으면 one이라든지 that 같은 경우는 그냥 끊어서 읽기 해석을 하다 보면 잘 보일 것 같지 않아요. 그래서 후치 수식 받는 거로 변경했고요. 세 번째 체크 포인트. A beautiful sport car를 스포츠카로 바꾸겠습니다. 얘도 잘 보이지 않죠. 잘 보이지 않지만 그래도 우리가 문법을 배울 때 가장 기본적으로 명사는 명사 연결이 안 돼. 전치사를 반드시 중간에 넣어야 하고 그 전치사의 기능이 이런 거라는 거는 아, 모든 문법책이 어쨌든 첫 번째 나와 있으니까 품사를 설명할 때 가장 중요한 것 같긴 합니다. 근데 그거에서 예외되는 애들이 나오죠. 이런 애들 복합명사 같은 경우는 이렇게 붙여서 써야 된다라는 거. 다른 예시들도 있습니다.
지금 기억나지 않는데 다른 예시들도 있기는 합니다. 뭐가 있죠, 선생님? 제 기억하고 싶은데 기억이 안 나요. 떨려가지고. 사 번 체크포인트를 보시면 in which를 that으로 이렇게 바꾼 이유는 뒤에 완전절까지 나온 거는 됐어요. 아버지가 돌아가셨다라는 거. 근데 sad news를 꾸며주는 말이나 그런 게 아니잖아요. 그리고 sad news 자체가 관계부사가 필요한 애가 아니잖아요. 장소도 아니고 시간도 아니고. 그래서 얘는 그냥 동격 명사절이 아닐까? 뒤에 완전절이 나왔으니까 sad news equal 아버지가 돌아가신 것. 그렇게 해서 명사절 that으로 바꿔 보았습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출제율과 난이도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체크포인트 출제율 같은 경우는 이게 어 몇 과에서 우리가 이 문법 포인트를 배우고 나면 그래도 뭐 출제가 될 수 있지 않을까라는 마음으로 오분의 삼 잡았고요. 찾을 수 있는 것 정도는 해석을 해서 그 뭐 구성 요소를 따졌을 때는 그냥 잘 보이니까 쟤를 바꿀 생각까지는 잘 못할 수도 있지 않을까 해서 오분의 사로 잡았습니다. 두 번째 같은 경우는 요것도 후치 수식이 가능한 것들이 몇 개 없으니까 그 내에서 찾아볼 수 있지 않을까 해서 오분의 삼, 난이도도 오분의 삼 점 오. 요건 좀 익숙해지도록 해야 될 것 같아요. 난이도는 잘 모르겠어요. 스포츠카에 잘 나올까요? 요거 말고도 낼 문제가 너무 많아서 잘 나올 것 같지 않습니다. 오분의 이 정도? 그래도. 그리고 난이도는 오분의 이 점 오라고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 in which 출제율은 요거는 동격 명사 절이나 명사 구라든지 이런 걸 배우면 그래도 잘 나올 수 있지 않을까 해서. 난이도는 그래도 여러 번 고민해서 문장을 반복적으로 보지 않으면 잘 안 보일 것 같아서 오분의 사 정도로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